어제 우리 사장님 또 모시고 현장 경험담 한 5분간.
네네네. 네.
자, 어제 여자 붙은 얘기. <laughs>
아유, 또 이렇게 원장님 학원에 와가지고 이렇게 또 콜라텍 마르게 얘기를 또 하게 돼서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어저께는 또 동경에서 좀 놀다가 거기 그 식당 가서 좀 놀다가 이제 또 우리 자이브 하시는 또 두 분이 그 나와가지고 이제 한 6시 전에 되니까는 끝났어요, 동경이. 그래서 이제 그 도남동 미아리 거기 척 넘어가면은 민이라고 또 단란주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를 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를 갔죠. 그 뭐 술값도 싸다 그러고, 그 뭐 무도장은 넓지는 않아요. 좁아요. 좁은데 재밌더라고. 거기서 놀기도. 그래서 이제 노래 4곡에 10,000원, 그리고 안주 하나에 10,000원씩, 그리고 맥주는 4,500원 뭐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거 딱 주문해가지고 뭐 안주는 뭐 번데기하고 뭐 북어채인가 뭐 이렇게 시키고 하여간 뭐 그걸 찍어 먹으면 맛있대나 어쩌대나 그래갖고 이제 그걸 먹으면서 그 이제 딱 얘기를 하고 이제 춤도 몇 번 추고 그랬는데 그 앞에서 이렇게 딱 놀러 오신 여자분이 그 저 뭐라 그럴까, 동창들은 다 갔다 그리고 혼자만 딱 그 저 계시는데 이제 우리는 그 저기 여자분 그 자이브 하시는 분 혼자 그리고 또 남자에게 둘 그러니까 얼른 나와가지고 춤을 이렇게 뭐 잘 선생님 같으신데 어쩌고 그러더라. 그래서 배우는 학생이에요. 그 미아역 8번 출구 가면 안세진 원장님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배우고 저 이렇게 또 현장 답사하고 이러는 레벨입니다 해놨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도 그 초보자는 나보고 또 아 이거 선생님이시다 이거요. 그치, 초보자한테는 선생님이지 뭐. 그래갖고 딱 내가 그랬죠. 여자는 그저 일자 왔다 갔다만 하면 되니까 남자가 하는 대로 움직이기만 하면 된다 그러니까 좋아가지고 착착 달라붙는데 하여간 어저께 또 재밌게 놀았어요. 그래서 이게 브루스 때 또 이거 원장님의 그 또 손을 갖다가 이렇게 뒤로 착 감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레벨로 해서 팔을 이렇게 탁 끼고서 했더니 여자가 착 달라붙는 거예요. 그렇게 되지 또 자연히 팔이 벌서는 자세 말고 이렇게 원장님의 그 우아한 그 오른손을 갖다 체포하는 형식의 브루스인데 그거 딱 잡아갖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이 오른발 무릎이 하이 민망스럽게 또 이게 브루스가 그런가 봐요.
아,
다리 사이에 이렇게 턱 들어가니까 여자가 뭐 깜짝 놀라면서 좋아하더라니까.
아,
그러면서 확 껴안더라고 또 갑자기요. 아 이런 얘기 하면 미안한데.
아, 그, 어, 음.
그래갖고 어머 이건 또 뭐야 난 또. 그래갖고 괜찮아요 그랬죠. 또 너도 얼떨 그랬더니 좋아요 또 이러더라고.
아유, 그러면서
아,
그런데 브루스는 이런 맛인가 보다. 벌쓰듯이 이렇게 무슨 개폼 잡고 추는 것보다도 이게 원장님의 그 탁 이게 손을 갖다가 여자를 이렇게 감고 돌리는 건가 하여간 그것도 오늘 또 배워야 되고.
예.
그러니까 여자가 뻑 가가지고 그냥 전화번호를 막 아휴, 그래서 그냥 핸드폰 던져줬지 뭐요. 그러니까 자기 번호 지가 찍더라고 알아서.
아, 아, 축하합니다.
예, 그래서 요 뭐 미아 사거리 산다 그러니까 그래서 뭐 그렇게 또 놀고 그것도 자꾸 노래를 부르자라고 옛날 뭐 목포의 눈물이나 막 이런 흘러간 노래만 자꾸 하려 그래갖고 내가 좀 쌈박한 거 하라고 그랬더니 자기 프라이버시다 이거야 노래는.
예, 예,
그래서 옳은 말씀이다.
예, 예,
그러면 그건 목포의 눈물 부르고 나는 향수에 젖어 부를 테니까 부르자고. 그때 좋아서 그냥 부르고 그리고 나와서 했더니 비가 엄청 쏟아지더라고 어저께요.
예, 예. 아, 어제 비 많이 왔어요.
야, 그래서 그럼요. 그러니까 또 야, 그 우리 원장님 저번에 그저 이슬비가 오네 보슬비가 오네 그 생각이 나면서 비를 쪼르르 맞고 걸어가는데 기분이 상쾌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여자를 얼른 내비두고 나왔지 저는 먼저.
어,
왜냐면 여자가 달라붙을까봐 겁이 나가지고 저는 어떻든 간에 여자를 경계해요.
아, 아, 그래,
그 안에서만 그냥 이렇게 잡을 뿐이지 그냥 전화 따는 거 전화번호 따는 것도 싫어하는데 자꾸 여자가 그냥 핸드폰을 가지고 본인이 눌러버리니 뭐.
어, 예, 예, 아, 어, 아, 저번에 다른 여자가.
저번에도 그러고. 예, 그 요번에도 기름동 나 기름동이야 그랬더니 일하고 있어요 또 이러더라고.
그럼, 어,
<laughs> 아이고 참나, 어저께 토요일이니까.
그럼 그 전화번호 몇 개 현재 몇 개 땄어요? 실제 현장 가서, 현장 가서.
지금 뭐 딸라고 맘만 먹으면야 뭐 아유, 근데 뭐 들었답니까 이 바쁜 세상에.
아, 어,
영양가 뭐 지을게 가면은 그냥 맨 여자들이 와서 부킹이 또 그렇게 잘 붙여줘요.
아, 음, 어.
아유, 나 어떻든 간에는 동경을 그렇게 마저 저하고. 그러니까
하여튼 우리 사장님의 그 현장 경험담 그 이제 무서워서 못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예예. 아유, 단 거 없어요. 다른 거 없고 그저 간단하게 우리 원장님의 양손 기술만 갖고도 한 서너 개만 갖고도 그냥 거기 그 현장에서는 그냥 바로 먹히는 춤이고, 누가 발을 쳐다봅니까? 서서 추는 사람도 엄청 많던데 서서 방향만 우회전 좌회전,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잘 알 거예요.
예, 예,
우양우 좌양좌 앞으로 가, 요거 딱 서너 번만 하면은 그저 손기술이 들어가야 돼. 그 대신에요.
예, 예,
우양우 좌양좌만 하면은 되나? 그 원장님의 손기술을 넣었다 뺐다 하는 걸 잘 배워야지. 일단은 그거를 입구를 못 찾으면 여자가 버벅대면서 남자도 버벅대요.
예. 근데 밤에도 넣었다 빼기를 잘 넣었다 뺐다.
아휴, 그런 것도 있어요.
밤에도 그거 잘해.
아휴, 아니 지구의 시작은 그런 거라고 하는 것 같은데 뭐 사람들이 어떻게 태어났겠어요?
밤에도 넣었다 뺐다를 잘해야 돼.
뭐 다 그런 음양의 이치에서 태어났겠죠. 뭐 아유, 아름다운 말씀을 또 그렇게 해주셔서 또 이렇게 낮에 또 깜짝 놀랐어요.
어, 어.
예, 그래서 하여간 네.
아, 낮에는 손으로 넣었다 뺐다 하고.
아유,
밤에는 또 그걸로 넣었다 뺐다 잘해.
네네네. 아이고 창피스러워라. 아이고 아름다운 얘기지만 참 창피스러워요. 근데 또 여자들이 은근히 좋아해.
예.
지금은요.
예.
옛날에는 여자들이 어머 부끄러워 그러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
예.
아예 노골적으로 좋아 더해.
예. 예. 예.
아 이러고 그냥 팍 안겨요.
아, 그래요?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아, 예.
그리고 여자는 이 남자는 여자 뭐 거래처다 파트너다 뭐 만드는데 여자가 더 많아요.
예.
왜냐면 거래처만 해도 여자는 한 서너 명 있고 파트너도 한 서너 명 있고 여자들이 남자를 이제 관리하고 리드하는 시대가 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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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춤도 어설프게 배워갖고는 한 두 곡도 못 춰서 벤치 맞고 인사하고 간다니까.
예. 아, 예.
어저께 저는 안 놔주더라니까.
아, 아,
그래서 저도 어떻든 간에는 우리 원장님의 또 손기술도 좀 배우고 발기술 그 한 두세 가지만 배워도 현장에서는 내가 봐도 따라올 선수들이 없어요.
예. 예.
이 현 시점에선 그래요. 이 콜라텍 실정이 원장님의 그 현장춤 딱 실전춤.
예. 예. 아,
예, 그래서 어떤 선수는 뭐 발을 강조하는데 아주 답답한 선수도 있어요.
예.
근데 뭐 그 선수의 또 취향이고, 근데 우리는 어떻든 손기술이 최고다 싶어요.
예. 예. 그래요.
아유, 어떻든 우리 원장님 모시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니까 저 앞에 또 신일고등학교도 보이고 저쪽에 또 사이버대학교인가 하고, 아 역시 우리 원장님 학원에서 이렇게 또 얘기 나눠서, 아유 무슨, 아유 어떻든 간에는 우리 원장님은 진짜 무형문화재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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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오늘도 어. 많은 도움 될 것 같아요. 우리 현장 못 가보신 분들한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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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사교계 무형문화재.
그래, 자, 그리고 끝으로 내가 우리 못 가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하면 빨리 현장 가야 돼.
네네. 네. 네.
그 좋은 아줌마들은 다 먼저 전화번호 따시잖아. 그러니까 빨리 <laughs> 빨리 현장 가셔가지고.
아, 서두를 거 없어요. 왜냐면은 시작이 반이라고 가면은 또 널린 게 여자분이고 여사님이고, 거기서 이제 얼마만큼의 쓸만한 진주가 또 이렇게 탁 해서 춤의 레벨을 올리는가가 중요하지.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아, 예, 어, 예,
이게 무슨 서갖고 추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아, 예, 아, 예, 그래.
여사님들도 서가지고 춤의 춤자를 아는가 모르는가. 하여간 원장님이 그냥 이렇게 그 양손 돌리기 한 두 번만 딱 하면 뻑 간다니까.
<laughs> 예, 그래요.
견갑골이 확 풀릴 거야 아마. 아유 멋있어. 하여간 우리 원장님하고는 진짜 현장춤 실전.
예, 예,
우리가 군사훈련을 받아도 그래요. 맨날 엎드려 쏴, 서서 쏴, 뭐 앞으로 쏴, 뒤로 쏴 해봐야 뭐 합니까? 현장, 우리 원장님의 현장춤 딱 배워갖고 실전용으로 써야지.
예, 예, 예.
그것도 오늘도 실전용 배우러 온 겁니다.
예, 그래. 실전이요, 오늘.
예, 실전용.
실전 멘트. 예, 많은 도움 됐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요. 오늘 맥주 한 잔 드리려고 그랬는데 또 수업 있어가지고. 예, 맥주 사다 놨어.
아, 무슨 또 낮에 맥주입니까? 어저께도 많이 먹었고.
<laughs> 근데 내가 오늘 또 바쁘니까 다시 맥주 다음에 마시기로 하고, 예, 사다 놨어.
<laughs> 네네네네.
냉장고에 있어요. <laughs> 예, 그러면, 예, 예, 그래요.
아유, 뭐 다음 주에 먹어도 되고 어떻든 간에는 뭐 맥주보다도 이렇게 원장님 학원에 와서 또 새로운 기술을 한두 가지 배운 거 이제 복습하는 차원에서 그거 딱 해가지고 현장 가서 딱 쓰면 딱 대충 보면 아 기술 좋다 해가지고 먹혀들어요.
어, 예, 예, <laughs> 그래.
좌우지간에 우리 원장님 춤은.
예, 그래요. <laughs> 예, 그래. 그럼 인사하시죠.
네네. 예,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원장님 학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